11주차를 시작합니다. 지난주에 이제 에스더에서 부림절을 설명하라 그랬죠. 또 신구약 중간기 설명하라 그랬는데요. 제가 평소보다 하루 늦게 오늘 녹화를 하는데 절반 정도 지금 냈어요. 자, 어리버드는 제가 가점을 주겠어요. 그리고 또 질문 낸 사람도 좀 가점 주겠어요. 자, 그러면 또 앞에서 보겠습니다. 한현호 학생, 우리 반장. 자, 부림절에 대해서 주사위를 던지다. 이게 이제 하만의 이제 계략을 물리치는 이제 그거죠. 그래서 부림절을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아주 축하하는 그런 절기다. 이거 신구약 중간 시대. 여러분들이 아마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신구약 중간 시대라는 말을 처음 들어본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보면 그리스, 로마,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 이 얘기는 역사에서는 들어본 것 같죠. 근데 그게 이제 성경 속에도 실제로 그 역사적인 사실이 연결되어 있다는 거 좀 신기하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이제 예수님이 또 오셨고, 로마 시대 이스라엘을 지배할 때, 그래서 이제 여기 두산백과 이런 거 잘 찾았어요. 근데 우리 반장은 질문은 안 했네요. 좀 어려웠나요, 내용들이? 그래서 내용을 정리하는 데는 아주 잘했고요. 뒤로 뒷페이지가 있나요? 아닌데. 일단은 질문 없고 잘했습니다. 김채은 학생. 자, 부림절 잘 설명했고, 신구약 중간기를 여러분들이 이제 페르시아 시대. 근데 이제 여기 바벨론이 먼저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바벨론이 시작돼서 금은동, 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여기 이제 마카비 혁명, 하스몬 왕조 까지 잘 이제 설명을 했어요. 로마 시대. 자, 이것도 질문은 없어요. 아주 뭐 이것만 숙제하는 것도 굉장히 버겁죠, 그죠?
잘했어요. 이렇게 정리를 하면 여러분들이 아, 성경이 그냥 옛날 얘기 아니야 이거? 그랬는데 어라, 이게 성경이 이게 다 연결이 돼 있단 말이야? 역사랑 연결이 돼 있단 말이야? 사실이죠, 사실. 성경은 사실이에요. 우리가 그냥 잘못 알고 그냥 옛날 얘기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차은규 학생, 부림절, 폼페이우스 뭐 다 잘했어요. 예. 질문은 없네. 너무 어렵지. 이걸 질문하기는 사실 쉽지 않죠. 그래도 제가 인내심을 가지고 질문 학생이 있는지 좀 찾아보겠습니다. 뭐 여러분들 다 잘 썼어요. 다음에 연선호 학생. 그래도 궁금한 게 없을까? 그럼 여기도 없네. 부림절, 신구약 중간기. 그래서 한 400여 년 동안 구약이 말라기가 끝나고 신약 마태복음 시작할 때까지 한 400년간에 어떤 일이 있었나. 그 중간을 우리가 신구약 중간기라고 하는 거예요. 다음에 방희연 학생, 부림절, 다음에 신구약 중간기. 아, 여기 질문 하나 있네. 어우, 누구예요? 방희연 학생? 보자. 제가 나중에 이제 시간 내서 다 볼 거예요. 자, 방희연 학생. 자, 그러면 질문이 뭔가 봅시다. 질문. 앞서 본 영상에서는 등장인물들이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뜻에 따랐습니다. 하지만 에스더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못하였습니다. 왜 하나님은 에스더에게 민족구원 등의 말씀을 하시지 않았나요? 근데요, 근데 앞에 등장인물들이 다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 그러는데요. 지금 뭐 대표적으로 뭐 선지자, 사무엘 선지자라든지 뭐 다윗이라든지 이제 이런 유명한 사람들이 나와서 그렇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목소리 들은 건 아니에요. 예레미야도 그렇고 뭐 다 들은 사람들 많이 나오는데 모든 사람이 다 들은 건 아니에요. 이제 하나님은요, 우리들에게 특별 계시를 주셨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든지 성경을 통한다든지 여러 가지 기적을 통한다든지 뭐 이런 걸 통해서 직접 하나님의 사인을 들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일반 은총인데요. 하나님의 음성이나 성경을 직접 몰라도 옛날에 이 자연이 바뀐다든지 해가 뜨고 해가 진다든지 뭐 이런 걸 통해서 야, 이게 뭔가 이렇게 조물주가 계신가 보다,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에게 알려주셨죠. 자, 근데 이제 에스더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못했지만요. 모르드개 이제 그 사촌이 이제 그 가르쳐 줬잖아요. 성 안에서 뭐 그 모르고 있었는데 지금 말이지 하만이 계략으로 이스라엘 백성 다 죽게 생겼다고 막 그냥 재뿌리고 막 통곡하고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뭐냐, 소문이 왕궁까지 났잖아요. 그래서 이제 모르드개 사촌 오빠를 통해서 들었잖아요. 이렇게도 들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이제 왕 앞에 나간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듣는 건 아닙니다. 뭐 다른 사람을 통해 듣기도 하고 이제 그래요. 또는 못 들었는데 이제 마음속에 어떤 그런 게 오기도 하고 그런 거니까 그것도 잘 이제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자, 맹경민 학생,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 얘기했고요. 네이버 지식백과 했고, 자, 이제 질문이 있는데, 왕이 무엇을 원하냐고 물어봤을 때 에스더가 왜 바로 대답하지 않았나요? 바로 대답했더라면 왕이 에스더 요구를 거절했을까요? 그 상황에서요, 왕 앞에 이제 허락 없이 나갔다가 왕이 뭐야 저기 저 내보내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도 그렇고 또 이제 잔치 벌일 때도 그렇고요. 그 여자의 특기지 이제 좀 바로 대답하지 않고 뜸을 들이면 애가 타잖아요, 남자들이. 그러면서 이제 뭔가를 더 기다리는 거죠. 그럴 때 이제 극적으로 3일째 이제 잔치할 때 이제 하만의 계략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되면 막 애가 타가지고 무슨 얘기든 다 들어줄 마음이 됐으니까 이게 지혜죠, 지혜. 처음에 왕 앞에 나갔는데 뭐 왜 왔냐 그러면 뭐 이래서 왔습니다. 뭐야 이거 바쁜데, 이렇게 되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중요한 일을 결정하거나 중요한 일을 할 때 그걸 바로 하지 말고요, 기도를 하세요. 기도를 며칠 해보고 하면 하나님 마음을 주세요. 그래서 그게 다 내 생각 막 욕심 막 이런 게 다 걸러지고 정말 하나님이 내 마음을 주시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뭘 할 때에 막 하면 막 불안하고 막 뭐가 막 마음이 막 이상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건 하나님 마음이 아닐 수 있어요. 근데 뭘 결정하고 이제 기도하고 한참 있다가 뭐가 결정했는데 마음이 편해요.
그럼 그때는 담대해지는 거거든요. 그건 하나님 주시는 마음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에스더의 그 지혜를, 아니, 죽으면 죽으자고 그 전에 왕비도 그 폐위되잖아요. 임금님이 술 먹고 나오라 했는데 안 나가가지고, 그죠? 지혜롭게 하는 거야. 그래서 뱀처럼 지혜롭게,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뱀처럼 지혜롭게. 네, 그 얘기예요. 자, 잘 썼고요. 그래도 한두 학생만 더 질문 있으면 한번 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진주. 자, 부림절 잘 썼고요. 신구약 중간기. 그렇지. 이제 이렇게 했고, 여기 질문 있네. 자, 이게 뭐냐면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도 있나요? 아니면 유대교를 따르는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을 부정하나요? 뭐 같은 질문인데, 정확하게 제가 정확하게 몇 퍼센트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 통계가 뭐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이 현재 오늘날 시점에 뭐 1%면 1%, 2%면 2%, 한 글쎄요, 내가 어림 잘 모르겠는 한 3% 몇 프로 있어요. 내가 이스라엘에 갔을 때, 2년 전에 이스라엘 갔을 때도, 이게 이제 뭐냐면 <clears throat> Jewish Christian, 유대인 기독교인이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래서 거기 이제 저 네게브 광야 밑에 지역 갔을 때, 거기서 1박을 했어요. 그래서 같이 예배하고, 거기 이제 예배당이 있고요. 유대인들은 어디 가서 하냐면, 토요일 날 안식일이에요. 그들은 원래 이제 하나님이 7일간 일하시고 또 이제 7일째 안식일 날 쉬셨으니까 6일 일하시고, 그날 회당, synagogue, 회당에 모여서 하루 종일 남자들만 모여요. 여자들은 집에 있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말씀을 나누고 뭐 이제 하고 하루 종일 하는데, 이들은 교회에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면은 유대교를 따르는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을 부정하나요? 뭐 당연하죠. 그래서 만약에 97%가 유대교를 믿는 사람이라 합시다. 그들은 전혀 예수님은 그냥 메사야가 아니라 그냥 하나의 선지자, 모세, 뭐 엘리야, 뭐 이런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그래서 내가 저 앞에서 한번 얘기했을 텐데, 아브라함 얘기할 때 한번 얘기했을 텐데, 근데 이제 미국이나 이런 전 세계 유대인들이 퍼지면서 이제 유대인들이 다른 문화권에 살게 되고 막 그러면서 크리스찬들이 외부에는 많죠.
그래서 이제 지금 전 세계에서 이스라엘 유대인들을 또 선교하는 Back to Jerusalem 뭐 그런 이제 또 뭐 단체들도 있고 그래요. 어쨌든 Jewish Christian이 있어요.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이 유대인들이 다 예수님 믿을 때 그때가 이제 마지막 때가 온다. 뭐 그렇게 이제 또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그렇습니다. 이건 뭐 통계 같은 건 이제 네이버 찾아보면 나올 거예요. 그래요. 이런 질문 좋아요. 손다연 학생. 부림절 여기도 질문은 없었구나. 예, 잘 썼어요. 그래서 여러분 질문하려면 좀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쓰는 것만 해도 급급한데 뭐 질문까지 하려면 좀 힘들죠. 그래도 좀 몰라서 물어보는 것도 되고요. 좀 궁금해서 물어보는 것도 괜찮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민족인 유대인들을 구원하시며 베풀어 주시는데 유대인이 아닌 자들도 하나님의 민족으로 포함될 수 있는 것인가요? 모르드개는 자신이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알면서 하만에게 왜 무릎을 꿇지 않았을까요? 두 가지인데, 자, 첫 번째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민족인 유대인을 구원하시며 베풀어 주시는데 유대인이 아닌 자들도 하나님의 민족으로 포함시킬 수 있는 건가요? 자, 이게 어떻게 얘기냐면 우리가 이제 신약편으로 이제 들어가잖아요. 신약편에서 이제 이방인에 대한 이제 구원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바울이 이제 이방인을 위해서 전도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베드로도 그랬고요. 자, 근데 봅시다. 하나님이 유대인을 선택했어요. 그렇죠? 하나님 유대인을 선택했는데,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개 취급했어요. 장작불 피는 불쏘시개감 취급했단 말이에요. 자기네는 최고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예수님 오실 때 그 유대인 중에서 예수님 믿는 사람이 생겼죠. 아까 지금 뭐 3%밖에 안 된다 하지만, 그런데 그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 정말 많아진 건 누구냐? 이방인들이에요. 막 그리스, 터키, 막 로마 이렇게 가면서 전 세계인들이 이제 하나님 믿게 됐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된 거예요? 유대인이 아닌 자들도 하나님을 예수님 믿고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믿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 민족이 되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를 제가 8주간 설교를 했는데 유튜브 들어가서 한번 보세요. 거기 보면 일곱 번째 로마서 9장, 10장, 11장 유대인을 위한 복음 보면요. 그게 이제 바울이 그 얘기를 쫙 써놨어요. 바울은 자기가 이제 유대인이지만 예수님 믿고 하는데 아직 유대인들은 99%가 하나님만 믿고 예수님 안 믿는 거예요. 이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예수님 다시 오시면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 어떻게 다 지옥 간단 말이에요. 그 안타까운 심정을 한 거고요.
그런데 자, 근데 우리 이제 거기서 또 제가 그 로마서에서 또 쭉 설명을 했는데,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제 사도 바울 편 나오면 이제 그 얘기를 할 거예요. 여러분 이제 지금 이 질문은 거기서 또 많이 이제 좀 공부를 하게 될 텐데. 자, 그러면 유대인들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쭉 해갖고 나오는 자손이잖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뭐예요? 이방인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자녀가 되지? 자, 유대인들 쭉 내려오면서 그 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쭉 생기고, 이방인인 뭐 그리스, 터키 사람들, 뭐 로마 사람들, 우리 한국 사람들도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믿게 됐잖아요. 그러면 아브라함의 영적, 육적인, 육체의 유대인, 우리는 유대인 아니지만 영적인 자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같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야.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그래서 이제 거기 뭐냐면 참 감람나무, 올리브나무예요. 참 올리브나무, <clears throat> 돌 올리브나무 이게 나와요. 참 올리브나무는 유대인들이에요. 근데 얘네들이 예수님 안 믿어. 그래갖고 그냥 가지가 뚝 꺾어버렸어요. 밑둥만 남았어. 근데 거기다가 뭐야? 돌 올리브나무 그걸 잘라다 거기다 접붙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뿌리는 유대인 뿌리에다가 한국 사람, 로마 사람, 그리스 사람들이 거기다 접붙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뭘 먹고 살아요? 밑에 유대인들이 복을 우리가 받아먹고 사는 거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나중에 어떻게 해? 아니 저런 이방인 저거 불소지감들이 하는 축복받아? 아씨 우리도 안 되겠다. 축복받아야 되겠지. 그렇게 돌아오도록 하나님은 그렇게까지 유대인들을 사랑하시고, 물론 뭐 우리 이방인 다 사랑하시지만, 그 다음에 왜 하만한테 무릎 꿇지 않았냐? 그거는요, 그거는 황제한테 무릎 꿇으려면 꿇어요? 안 꿇죠. 죽으면 죽었지 안 꿇어요. 그런 믿음을 지키는 것이죠. 네. 자, 그 다음에 문승현, 질문 없었고, 네. 자, 그 다음에 또 문승현까지 했죠. 자, 우리 한두 명 더 보고 마치겠습니다. 김승우, 600자 썼네요. 여기 보면 질문이 있네. 질문이 뭐 세 개인가? 한 개인가? 아, 그럼 요거 20분 정도 됐으니까 요 질문하면 뭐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자, 예레미야나 사무엘 같은 선지자는 어렸을 때부터 신앙의 성장기가 소개되고 있는데, 에스더는 앞부분에 대해서 그런 신앙의 성장기는 소개가 없습니다.
에스더의 신앙의 근본은 어디서 오는 건가요? 자, 예레미야는 어렸을 때 이제 막 그 꿈 꾸면서 막 그런 거, 이제 하나님 부르시는 거 막 그런 거, 저는 아이입니다. 저는 잘 모릅니다. 뭐 그런데 하나님이 내가 너를 쓰겠다 막 그런 식으로 나오죠. 사무엘 선지자도 어렸을 때 기도하고 막 그런 거 나오죠. 근데 에스더는 왜 그런 게 안 나오냐? 뭐 이거는 이제 그 당시에 이 성경을 기록하는 사람들이 이제 예레미야 이런 경우는 이제 어릴 때부터 그런 걸 다 잘 기록했는데 에스더는 뭐 부모도 없이 이제 살았으니까 그런 기록들을 잘 못 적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자, 지금 에스더의 신앙의 근본, 배경은 어디서 오는 건가요? 자, 지금 여기 에스더, 구약은 여기 예수님 나와요, 안 나와요? 예수님 안 오셨죠? 구약은 지금 하나님만 있는 때죠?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모계사회입니다. 모계사회. 유대인들은 모계사회인데요. 제가 복음과 그리스도인이라고, 복음과 그리스도인, 그 로마서 7번째에서 유대인에 대해서 내가 그 설교에서 쫙 설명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로마서 복음과 그리스도인, 복음과 교회, 그러니까 7번째가 복음과 그리스도인, 유대인에 대한 복음이구나. 거기서 이제 그 유대인에 대한 역사를 쫙 설명했는데, 유대인들은 그 모계사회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유대인이면은 유대인이 되는 거예요. 아버지가 아프리카 사람이면 아프리카, 아버지가 인도 사람이면 아버지가 미국 사람이면 상관없어요. 엄마가 유대인이면 유대인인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가보면 흑인들도 있고요. 유대인인데 뭐 동양인, 인도 사람, 뭐 중국 사람도 있어요. 엄마가 모계 혈통이 유대인 혈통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떨까요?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유대 전통에 따라 가르치는 거예요. 아기를 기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유대인들은 당연히 엄마가 임신해부터 아기 자랄 때부터 유대 전통을 아이한테 교육시키니까 그게 그대로 물려받는 거죠. 에스더가 저기 만약에 바벨론 페르시아 포로 잡혀갔는데 부모님이, 근데 아버지가 만약에 다른 그 페르시아 여자랑 결혼했다면 에스더는 유대인이 아닌 거죠. 페르시아 사람인 거죠. 엄마가 페르시아 사람이니까. 그러나 그들은 유대인이 잡혀가서 거기서 결혼해서 엄마가 유대인이 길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신앙이 유지가 되는 거죠. 네. 그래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들 했어요.